또 문제입니다. 제가 사 번까지 설명을 해놨는데 사 번에서 자세히 설명해 놨는데 삼 번, 오 번에서도 잠깐 설명을 할게요. 음, 일이 스물두 개다. 그러면 몇 개면 되니까 이십이가 되죠. 그쵸? 자기 자신이 됩니다. 일에다가 이십이 하면 이십이가 돼요. 그냥 일한테는 이, 바로 이십이가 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. 어, 기역같이 영 점 일이 이십이 개다. 어렵습니다. 영 점 일이 이십이 개다. 그때는 어때? 일의 자리에다 맞춰서 이십이를 써주십시오. 이렇게 이십이. 그 다음에 소수점 쭉 갖고 오세요. 그럼 이 점 이가 정답이 됩니다. 이해되죠? 니은 보겠습니다. 영 점 영일이 이백이십칠 개다. 일의 자리에 맞춰서, 어, 이백이십칠이 일이 몇 개? 이백이십칠 개면 이백이십칠이 된다. 여기서 소수점만 쭉 갖고 오면 이 점 이칠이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n은 이 점 이, 이 점 이칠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. 삼 번이 디귿 때문에 설명하는 거예요. 디귿은 영 점 일이 이백이 된다 그랬어요. 그러면 일에 맞춰서 이백을 쓰면 일, 이백 이렇게 자릿수 맞춰서 썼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뭐 한다? 점만 이렇게 갖고 오면 됩니다. 점만. 점만 이렇게 쭉 갖고 오면 이십 점 영이 됩니다. 이십 점 영을요, 우리 이렇게 쓰면 너무 어색해요. 뒤에 점 다음에 그냥 영만 있는 경우는 이렇게 생략됩니다. 이십 점, 이십 점 이것도 이상해요. 어, 그냥 자연수일 때는 점을 생략해서 쓰면 됩니다. 근데 나중에, 나중에 생각, 이렇게 쓰면 됩니다. 나중에 근데 생각해야 될 문제가 뭐냐면, 나중에 선생님 이제 문제 자릿수 바꿀 때 이십이라는 숫자에 여기 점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 항상 기억해 두십시오.